저출산 고령화 추세 속에 혼자 사는 이른바 홀몸 노인도 늘고 있습니다. 정부가 여러 응급 상황에 처한 홀몸 노인을 돕는 호출 시스템을 도입했는데요. 확대 보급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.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팔십 대 어르신이 혼자 사는 청주의 한 아파트입니다. 거실에 설치한 빨간색 응급 호출 버튼을 누르자 경고음과 함께 안내 음성이 나오고
연결 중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곧장 일일구 상황실로 연결됩니다.
여보세요. 선생님, 일일구 연결됐어요. 무슨 일이세요?
이 팔십 대 주민은 최근 이 응급 호출기 덕에 위기를 모면했습니다.
코피가 많이 나와가지고 정신없이 나와 겁이 나서 가서 눌렀죠. 그래도 그 양반들이 오니까
두 달 전 새벽 청주의 한 주택에서 잠을 자던 팔십 대 홀몸 노인도 이 호출기 덕분에 화를 면했습니다. 전기 합선으로 갑자기 불이 나자 호출기가 자동으로 연기를 감지해 일일구 신고까지 이루어졌습니다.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, 화재 등 응급 상황에 처한 육십 세 이상 홀몸 노인 등을 위한 보건복지부의 응급안전안심서비스입니다. 지난해 기준 육십오 세 이상 홀몸 노인은 백구십구만여 가구까지 늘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팔 년 도입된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이용자는 전체 십일 퍼센트인 이십삼만여 가구에 불과합니다.
자녀가 하셔도 되고요. 뭐 이웃 주민이 하셔도 되고 이장님이 하셔도 되고 누구나 신청만 해주시면.
주변의 무관심 속에 사고와 질병 등으로 고독사한 육십 대 이상은 이천십칠 년 삼십칠 퍼센트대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십칠 점 오 퍼센트로 해마다 늘고 있는 상황. 이들을 제도권 안에서 보호할 다양한 지원책과 이웃의 따뜻한 관심이 절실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